토로이드 내 이제 자속밀도 자기장 세기, 그 공극에서의 자기장 세기를 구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자기회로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회로는 V는 아이알이었습니다. 여기에 매칭되는 게 V는 I가 되고 엄밀히 말하면 엔아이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아이제로로 표기했으니까 엔아이제로로 표기하겠습니다. 그리고 I는 자속이랑 같습니다. 그리고 R은 자기저항입니다. 그리고 뮤는 뮤제로 뮤알이고 여기서 뮤제로는 진공 투자율이고 뮤, 뮤알은 비투자율입니다. 그리고 저항, 그러니까 전기회로에서 일반 저항은 시그마 S분의 L이었습니다. 근데 자기저항은 뮤 S L입니다. 그래서 이걸 전기회로로 바꾸면 알원이 있고 그리고 공극의 자기저항 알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걸리는 엔아이제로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파이가 흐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식 열의 회로를 만들었으니까, 자기회로를 만들었으니까 이걸 해석하면 엔아이제로는 알원 플러스 알투 자기저항의 직렬에 자속 곱한 것과 같습니다. 알원은 이제 여기까지의 토로이드 이 저항입니다. 그래서 투자율분의 S, 단면적은 같기 때문에 S로 같기 때문에, 그리고 이파이 알제로 길이는 엄밀히 말해서 마이너스 엘지입니다. 플러스 알투, 여기 공극의 투자율은 진공이기 때문에 자유공간이기 때문에 뮤제로 단면적 S, S로 같고 길이는 엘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파이는 비에스입니다. 이게 왜 비에스냐면 자속 밀도의 방향과 단면적이 수직으로 같기 때문에 바로 비에스로 곱, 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엔아이제로입니다.
그래서 S를 약분하면 X를 약분하고 여기 뮤 R을 곱하고 여기 뮤 R을 곱하면 뮤분의 이 파이 알제로 마이너스 엘지가 되고 플러스 뮤 뮤 알지가 엘지가 됩니다. 이것이 이거 곱하기 B가 엔아이 제로가 됩니다. 분모를 통분했으니까 뮤, 뮤분의 이 파이 알제로 마이너스 엘지 플러스 뮤 알 엘지의 B가 되고, 따라서 자속밀도 B는 이 파이 알제로 마이너스 엘지에 플러스 뮤 알 엘지 분의 뮤 엔아이 제로, 벡터는 에이파이 벡터입니다. 그리고 H는 뮤분의 B 벡터이기 때문에 이를 풀면 이 파이 알제로 마이너스 엘지 플러스 뮤 알 엘지 엔아이 제로 에이파이 벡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토로이드 내에 공, 공극의 자기장 세기는 뮤 제로분의 B 벡터이기 때문에 는 이 파이 알제로 마이너스 엘지분의 플러스 뮤 알 엘지 뮤 알 엔아이 제로 에이파이 벡터가 됩니다. 이상 자속밀도 토로이드 내 자기장 세기, 공극에서 자기장 세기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